네, 총거리 6.3km 1시간 30분 만에 백련사 대웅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현재 7.5km 지점인데요. 현재 가랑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면서 이제 눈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 순백색의 하얀 눈, 하늘도 하얗습니다. 네, 지난 12월 2일날 왔을 때보다 눈이 훨씬 더 많습니다. 거의 눈 폭탄 맞은 것 같이 양이 많습니다. 아, 정말 눈꽃 아름답습니다. 네, 총거리 9.1km 3시간 30분 만에 향적봉에 도착했습니다. 1614m고요. 이 아래쪽에는 아름다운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쪽에 백련사 방향이고요. 이쪽으로는 설천봉 방향인데 눈 내리고 하얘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제 설천봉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슴뿔 모양의 눈꽃이 굉장히 강렬하고 아름답습니다. 아, 오늘도 멋진 사슴뿔을 보게 됩니다. 아, 멋진 눈꽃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눈도 내리고 있습니다. 네, 중간 조망터인데요. 저쪽 향적봉 방향이고요. 중간에 이렇게 멋진 눈꽃 상고대 멋있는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눈 내리는 설천봉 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눈꽃이 정말 아름답고요. 사슴뿔 모양의 눈꽃 정말 환상적입니다. 네, 오늘 덕유산은 9시에 눈이 내려서 통제되었다가 10시 반에 해제돼서 현재 11시에 산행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오른쪽은 구천동 어사길로 가는 길이고요. 저는 왼쪽 차도를 통해서 구천동 계곡을 지나가겠습니다. 네, 오늘 덕유산 코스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천동 탐방지원센터 출발해서요. 쭉 구천동 계곡을 따라서 올라서 백련사에 간 다음에 백련사에서 향적봉을 가고 향적봉에서 설천봉을 간 다음에 곤도라를 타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약 10km, 시간은 4시간 정도 예상됩니다. 올라가는 코스 경사도는 이렇게 돼 있고요. 백련사부터 향적봉까지 31%로 급경사 구간입니다. 구천동 수호비.
네, 7번 가는 갈림길이고요. 이제 백련사 4km, 향적봉 6.5km 남았습니다. 네, 눈에 쌓여있는 비파담의 모습입니다. 네, 총거리 4.6km, 1시간 2분 만에 안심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다시 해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나뭇가지에 눈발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구천동 계곡에 물도 많고 눈도 많이 쌓여있는 모습입니다. 네, 구천동 33경 중 28경 구천폭포의 모습입니다. 덕유산 백련사 안내문이 있고요. 쪽 덕유산 백련사 일주문을 지나갑니다. 덕유산 백련사 일주문을 통과합니다. 네, 총거리 6.1km, 1시간 25분 만에 백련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편안한 임도길을 따라왔고요. 이제 마지막 올라갈 곳이 1033경 중 마지막 향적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백련사를 통과합니다. 네, 백련사에서 향적봉까지는 2.5km 매우 가파른 길로 올라가야 됩니다.
네, 총거리 6.3km 1시간 30분 만에 백련사 대웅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웅전을 두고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앞에 명부전도 보입니다. 저 뒤에 삼성각도 보입니다. 네, 백련사에 오니까요, 해가 잠시 보이기도 합니다. 저쪽은 파랗게 개인 하늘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올라가 봐야 향적봉의 멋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이쪽 봐. 아, 너무 많이 돌았다.
네, 백련사 삼성각 앞에 있는 표시인데요. 덕유 1-10 해발 940m입니다. 정상까지는 고도를 약 700m 정도 올려야 됩니다. 네, 정상까지는 이런 계단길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백련사에서 조금 올라왔는데요. 이쪽 주변에 겨우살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6.7km 1시간 44분 만에 백련사 계단에 도착했습니다. 계단은 불교의 계법을 전수하던 곳이라고 합니다. 네, 덕유 1-11 해발 1000m이고요. 이제 향적봉은 2km 정도 남았습니다. 네, 조금씩 올라가면서 눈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 고도를 높일수록 눈의 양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덕유 01-12 1136m고요. 백련사에서 1km 왔고 향적봉 1.5km 남았습니다. 꾸준히 올라갑니다. 네, 현재 7.5km 지점인데요. 현재 가랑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7.8km 2시간 30분 소요되고 있는데요. 해발 1300m 대입니다. 이곳부터 눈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1300m.
네, 01-13 해발 1300m 돼 있네요. 현재 7.9km 2시간 35분 소요되고 있습니다.
네, 멋진 주목나무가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는 멋진 설경이 보입니다. 네, 올라가면서 이제 눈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네, 올라갈수록 눈꽃가지가 점점 굵어집니다. 주목나무에도 눈이 많이 덮여 있습니다. 네, 점점 올라갈수록 눈꽃이 아름다워집니다.
짠. 너무 이뻐 저거. 그저께 안아를 왔기 때문에 갈 수 있었다. 근데 뭐 때문에? 워낙 때문에.
와, 정말 멋있습니다.
냥냥냥냥냥. 요 봐, 언니 요거. 응.
네, 덕유 01-14 해발 1460m고요. 현재 8.5km 3시간 3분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순백색의 하얀 눈, 하늘도 하얗습니다.
나도 여기 찍을래.
여기서 기도하고
아, 이거 찍어.
응.
우와. 이거 찍을래, 이제.
가방 좀
아무렇게 배경에
잠깐.
와, 올라갈수록 눈이 점점 점점 많아집니다. 거의 눈폭탄을 맞은 것 같습니다. 네, 8.6km 3시간 10분 만에 조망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슴뿔 같은 눈꽃이 보이는데요. 조망은 뿌여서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옆에 주목나무도 멋있네요.
여기다.
네, 지난 12월 2일날 왔을 때보다 눈이 훨씬 더 많습니다. 거의 눈 폭탄 맞은 것 같이 양이 많습니다.
저기.
네, 총거리 8.9km 3시간 19분 만에 향적봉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향적봉 200m 더 올라갑니다.
뒤에 사람이
와, 정말 눈이 엄청나게 쌓였습니다. 아, 정말 눈꽃 아름답습니다.
네, 총거리 9.1km 3시간 28분 만에 향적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1614m입니다. 네, 총거리 9.1km 3시간 30분 만에 향적봉에 도착했습니다. 1614m고요. 이 아래쪽에는 아름다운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인증줄은 굉장히 깁니다. 네, 정상에서 백련사 방향입니다. 지금 뿌여서 하나도 보이지 않네요. 네, 향적봉 인증줄이 굉장히 길고요. 이쪽에 백련사 방향이고요. 이쪽으로는 설천봉 방향인데 눈 내리고 하얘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서 설천봉 방향으로 내려가서 곤도라로 하산합니다. 네, 정상 인증줄도 길고요. 저 곤도라 타고 오르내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향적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설천봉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스풀 모양의 눈꽃이 굉장히 강렬하고 아름답습니다. 아, 오늘도 멋진 사스풀을 보게 됩니다. 네, 저쪽이 향적봉 방향인데요. 운무가 많이 껴서 금세 안 보이네요. 자, 이제 더 설천봉으로 내려갑니다. 우와. 아, 멋진 눈꽃이 보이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모자 심했어?
바람이 불고 눈도 내리고 있습니다.
와, 여기 사슴뿔이 엄청납니다. 아, 엄청나게 큽니다. 네, 중간 조망터인데요. 저쪽 향적봉 방향이고요. 중간에 이렇게 멋진 눈꽃 상고대, 아주 멋있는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아, 정말 눈꽃이 정말 장관입니다. 사슴뿔이 지난번보다 훨씬 더 굵어졌습니다.
조심해, 안 미끄러지게.
와, 엄청나게 굵은 사슴뿔 눈꽃입니다.
나의 싫다.
계속해서 눈 내리는 설천봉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눈꽃이 정말 아름답고요. 사슴뿔 모양의 눈꽃 정말 환상적입니다.
아까 그 봉우댕이 뭐라고 해야지. 오지 말고 눈은 다음 날 들려야지.
아, 고무신도 빼고 싶어. 아빠, 나도 해줘.
저쪽에 가서 해줄게.
아니.
아, 정말 눈 반 사람 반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우와. 멋있다.
네, 총거리 9.8km 3시간 53분 만에 설천봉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거 곤돌라 배경으로?
역시 곤도라 줄은 굉장히 깁니다. 네, 저쪽 상제루에도 눈발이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 아, 이쪽까지 곤도라줄이 서 있네요. 네, 눈 내리는 상제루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현재 10km 3시간 56분 소요돼서 오늘 덕유산 산행 마무리할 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눈이 내리는 가운데 향적봉과 소청 사이에 눈꽃, 아름다운 눈꽃을 잘 보고 왔습니다. 자, 이상으로 덕유산 산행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배경이 아주 끝내준다.
네, 편도는 17,000원입니다.